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목정석 일곱 번째 시간으로 흑이 날일자로 걸쳐올 때 백이 세칸 낮은 협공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백이 협공을 할 때 흑은 크게 두 가지 응수가 있는데요. 먼저 눈목자로 씌우는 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눈목자로 둘 때 백이 가장 많이 두는 수는 한 칸 붙이는 수로 흑은 여기서 끼우는 수가 과거에 많이 두던 수였습니다. 백은 한 점을 단수치고 흑이 연결할 때 밑으로 연결하는 수가 정수입니다. 흑은 한 점을 끊어가게 되고 백이 나갈 때 귀로 막아가게 되는데요. 백은 상변을 밀어가게 되는 모습으로 이 모양을 대사정석이라고 불렀습니다. 계속해서 흑은 약점을 보강하고 백은 상변에 한 칸을 띄게 됩니다. 이후 흑은 좌변에 날일자로 달리고 백이 마늘모로 받을 때 흑이 중앙에 한 칸 띄어서 움직이고 백이 날일자로 받으면 눈목자로 달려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 이전에 흑이 복잡한 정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바깥으로 젖혀가는 수도 가능합니다. 백은 중앙으로 늘어가게 되고 흑은 귀로 늘어갑니다. 여기서 백이 귀로 막아가는 수는 무리수로 흑이 나와 끊어가게 되면 백이 곤란해집니다. 백이 여기서 한 점을 끊고 흑이 나갈 때 상변으로 막아서 흑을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흑은 석점을 단수쳐서 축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백이 다른 방법으로 단수를 치고 흑이 연결할 때 중앙 석점을 움직이는 수는 흑이 젖혀가고 백이 한 칸으로 뛸 때 좌변을 밀어갑니다. 계속해서 백이 늘어간다면 흑도 같이 밀어가게 되고 백이 여기서 막는다면 흑은 네 점을 단수쳐서 나와 끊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두 점을 단수칠 때 백이 연결한다면 흑이 단수쳐서 여섯 점을 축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은 중앙을 젖혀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흑이 좌변을 뚫게 되어 이 진행도 흑이 우세합니다. 이전으로 돌아와서 백은 귀로 막는 게 무리수기 때문에 쌍립으로 두는 수가 정수입니다. 흑은 귀로 밀어가게 되고 백은 상변을 벌리는 진행이 되는데 흑이 손을 빼고 다른 큰 자리에 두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 흑이 눈목자로 씌울 때 백이 한 칸 붙이는 수 말고 다른 수로는 마늘모로 붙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흑은 젖혀가게 되고 백은 호구쳐서 상변을 밀어가는 진행이 됩니다.
백이 계속 밀어간 다음 흑이 늘어갈 때 한 칸 띄어서 상변을 차지하는 진행이 과거에 두었던 정석인데요. 그러나 인공지능은 손을 빼고 다른 자리에 둬서 상변의 정석 모양을 흑이 좋다고 판단하여 지금은 잘 나오지 않는 정석입니다. 그래서 백이 밀어가고 흑이 늘어갈 때 백은 여기서 끼우는 수가 정수라고 합니다. 흑은 단수를 치고 백이 연결할 때 중앙으로 연결하는 게 정수로 백은 밑으로 끊어가고 흑이 단수를 칠 때 한 점을 나가게 됩니다. 흑은 치받는 수가 좋은 수로 백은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흑이 젖혀가게 됩니다. 이 진행은 백이 실리를 차지하고 흑은 두터움을 차지하게 돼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 처음으로 돌아와서 흑이 눈목자로 두는 수 말고 가장 많이 두는 수는 바로 날일자로 씌우는 수입니다. 백은 여기서 밑으로 밀어가야 되고 흑이 늘어서 둘 때 한 칸 띄어서 두는 게 정석입니다. 과거에는 흑이 여기서 삼삼에 붙이는 수를 많이 두었는데요. 백이 밀어가면 흑이 화점 자리에 받고 백이 중앙에 한 칸으로 뛸 때 찌르는 교환을 한 다음 귀에 늘어갔습니다. 백은 우상귀에 날일자로 걸쳐가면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그러나 인공지능은 이 진행을 흑이 유리하다고 판단하여 없어진 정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흑이 붙여갈 때 백은 화점 자리에 밀어가는 수가 좋은 수로 흑은 중앙을 막아야 되는데 백이 귀를 돌파해서 한 점을 잡게 됩니다. 흑은 다음 수로 상변을 찌르게 되는데요. 백이 여기서 막아가는 수는 악수로 흑이 오른쪽으로 끊어가게 됩니다. 백이 여기서 반대로 연결해야 되는데 흑이 단수 쳐서 축으로 잡게 되어 이 진행은 흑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서 좌변의 이선으로 젖혀가는 수가 정수입니다. 흑은 상변에 젖혀가고 백은 손을 빼고 다른 큰 자리에 두게 됩니다. 흑이 좌상귀에 둔다면 상변에 호구치고 백이 막아갈 때 좌변에 젖혀가게 됩니다. 백은 한 점을 연결하고 흑이 호구로 지킬 때 백이 손을 빼고 다른 큰 자리에 두게 됩니다. 흑이 좌상귀를 봉쇄하더라도 정작 백집에서는 아무런 수가 나질 않습니다. 이전으로 돌아와서 백이 한 칸으로 둘 때 흑이 삼삼에 붙이는 수 말고 다른 수로 인공지능은 좌하귀에 붙이는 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백은 안으로 젖혀가고 흑은 늘어가게 되는데요. 이후 백은 이선에 늘어서 두고 흑은 넓게 벌려서 두게 됩니다. 백이 중앙을 한 칸 띈다면 흑은 좌변에 한 칸으로 지키고 백은 좌하귀에 날일자로 지켜서 마무리됩니다.
흑이 다른 방법으로 좌변에 둬서 백을 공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백은 눈목자로 다가가고 흑이 마늘모로 둬서 한 점을 공격할 때 상변에 밀어서 한 점을 버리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백이 마늘모로 붙이는 선수를 하고 흑이 늘어서 받을 때 계속해서 상변을 밀어가게 됩니다. 이후 백이 상변을 이어서 약점을 보강하고 흑도 같이 늘어서 보강한 다음 백이 우상귀에 걸쳐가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 소목에서 세칸 낮은 협공 정석에 대해 모두 알아봤는데요. 실전에 많이 등장하는 정석인 만큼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